젊은 시절에 화양연화 같은 시절이었다. 경제학자로서는 의미 있었던 시절이었고요. 저도 일정한 역할을 했었다고 조금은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좀 빼주세요. <laughs> 편집? 그런 부분이 약간은 아쉽습니다. 지금부터 막 긴장하고 있으니까. <laughs> 우리 KDI 가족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KDI에 천구백구십칠 년 구월 일일부터 이천삼 년 이월 이십팔일까지 있었던 조성욱입니다. 굉장히 좋은 기억이 많은데요. 그 원탁회의에서 있었던 매일 점심시간 이후에 한 시간 동안 했었던 그 토론. 시니어 박사님, 그리고 처음 들어온 박사님, 가장 어린 박사라도 그분이 실제로 토론을 이끌어 가거든요. 그 정책의 배경이라든가 이론적으로 좀 상반되는 이론이 있거나 실증 연구 결과가 있어 그런 부분을 소개를 하고, 그리고 다른 박사님들이 보통 질문하고 굉장히 도움이 됐던 시절이었었는데 KDI가 가지고 있는 힘이었었고, 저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됐던 게 미국에서 공부하고 티칭을 하면서 한국 경제를 잘 모르는데 매일 하루에 한 시간 내지 두 시간 과외 교습을 받았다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이게 가장 어려운 <laughs> 질문이네요. <laughs> 예, 가장 아쉬운 점은 과거보다 정책 연구를 하시는 분야가 다방면에서 이루어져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정부하고의 밀접한 소통, 이 부분도 많이 줄어드는 것 같고, 아니면 정말로 이제 절대적으로도 많은 부분이 줄었는지 그 부분은 제가 잘 알지 못합니다만은 과거보다는 저희가 보기에 조금은 덜 언론에서 볼 수 있는 KDI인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이 약간은 아쉽습니다. 사실은 이 부분이 저희한테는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. KDI가 공정거래법 제정에서도 도움을 주셨고, 공정거래위원회의 역할이 확장되는 전환기에 KDI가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코로나십구 이후에 경제 현실, 사회 현실이 많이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실제로 경쟁법이라든가 기업집단법, 그리고 갑을 문제를 갖다가 할 때도 시장에 있어서 구조적인 측면에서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, 관계되는 아니면 경쟁하는 경쟁 사업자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저희가 분석을 해야 되는데, 같이 연구해주는 동반자로서의 KDI, 방향성을 제시해주는 이런 KDI가 저희 공정위한테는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우리 경제, 우리 사회가 또다시 직면해야 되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디지털 경제에 있어서의 우리 경제가, 사회가 어떻게 변할 것인지, 뭐 소득 불평등이라든가 인구 구조적인 측면에서 여러 이슈를 갖다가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인지, 그리고 최근에는 뭐 우리 경제가 가지고 있는 생산성이라든가 아니면 역동성이라든가 이런 문제를 갖다 어떻게 해결을 하고 유지를 할 것이냐. 그리고 또 하나 여기에서 과거에는 이미 우리를 앞서간 나라의 경험, 그리고 그 나라들의 법 제도들을 갖다가 저희들이 적용을 하려고 노력을 했다면은 향후에는 우리가 정말 프론트 라인에서 그 문제 해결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건데 이 부분이 바로 KDI가 해줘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. 향후에는 국제적인 그리고 세계적으로 알려지는 KDI의 연구로서의 오십 년을 기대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다시 할까요? <laughs>
네, 네, 네. 너무 잘하셨어요.